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조금 빠집니다. 코스피 보시면 오늘 좀 반도체 쪽으로 많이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자, 이렇게 빠져서 또 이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까지 전혀 걱정하실 거 없다. 자, 여러분 일단 삼성전자 먼저 보시면 같이 볼까요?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자, 삼성전자는 여러분 물론 오늘 5일선하고 밑에 뭐 11선, 21선 이게 그 정배열돼 있죠. 예, 정배열돼 있어서 뭐 요 정도 상승 분의 당연한 조정, 뭐 조정도 아니죠. 뭐 이제 5일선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이제 SK 하이닉스 보시면 이 쌍봉 형태가 보이죠. 쌍봉 형태에서 지금 장대 음봉, 거래량이 실린 매도세가 실린 장대 음봉 이후에 빨리 회복해야 돼요. 빨리 회복을 못하고 있으면서 지금 21선이 노란색입니다. 밑으로 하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죠. 빨리 21선 회복 못하면 조정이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든 조금 더 깊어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 그렇다고 해서 하이닉스 끝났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상황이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오늘 조정폭은 같아요. 1% 거의 2% 가까이 되지만 내용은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일단 여러분께 이 부분 확실하게 좀 짚고 넘어가고, 자, 그럼 오늘 왜 이렇게 빠지냐? 물론 뭐 또 빠지는 게 이유가 있겠습니까만은 또 이유를 또 갖다 대야 되잖아요. 왜 빠지는지. 일단은 코스피가 최근에 조금 오른 건 있었고, 최근 뭐 한 몇 개월 동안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제롬 파월 미 중앙은행 의장이죠. 또 연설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코멘트를 할 거냐. 야, 이거 안 돼. 우리 금리 못 내려 <laughs> 하고, 트럼프는 지금 1% 이상 금리 내려야 돼. 막 강하게 이야기하고, 지금 서로 지금 의견이 막 안 좋죠. 서로 사이가 많이 안 좋은데, 자, 파월이 또 진짜 매파 방향으로 갈 거냐, 아니면 비둘기로 좀 돌아올 거냐, 그거에 따라서 상당히 지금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 같다. 일단 외국인하고 기관은 오늘 거의 한 2천억 가까이 두 쪽 다 팔고 있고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한 3,500억 정도 사들이고 있다. 뭐 그런 상황이다. 현지 시간 22일 오전입니다. 파월 의장의 은행 컨퍼런스 공개. 여기가 지금 이번 주식시장 미장하고 전체 주식시장이 분수령이 될 수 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쨌든 최근에 여러분 보시면 국내 증권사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하고 있다. 어제 이제 키움증권 보고서 나온 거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죠. 자, 89,000원으로 상향을 하고, 흥국도 78,000원으로, 그 다음에 유안타도 77,000원으로 목표 주가를 계속 이렇게 상향하고 있다. 물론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큰 의미가 있냐, 그런 거라기보다 이제 분위기는 요렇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아, 여긴 없는데 지금 시티증권 있습니다. 시티증권, 그 시티증권도 HBM3E, 그 다음에 12단 제품의 품질 통과가 얼마 안 남았다. 그리고 파운드리 가동률도 회복되고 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여기 지금 제일 높은 게 89,000원인데 이 그래프에는 없지만 시티도 지금 90,000원입니다. 목표 주가. 뭐 그렇다는 거 여러분께 깨알같이 이런 거 제가 전달을 드리는 겁니다. 참고하시라고. 자, 그리고 오늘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자, 삼성전자 GDDR7 탑재 엔비디아 중국용 B30, B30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 지금 올해만 120만 개 주문이 예상이 된다. 자, 요 소식을 메인으로 오늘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릴 건데, 일단 H20에는 지금 이야기가 돌고 있는 게 HBM3 12단입니다. HBM3 12단이기 때문에 아마 하이닉스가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좀 높아요. H20은. 자, 근데 B30은 GDDR7이 탑재가 되는데 지금 상당한 판매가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이 나왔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일단 미국 정부의 수출 규제 해제로 최근에 이제 수출이 재개된 엔비디아의 중국용 AI 칩 H20 있죠. 요거는 근데 이미 제작한 재고가 얼마 정도 되냐면 한 100만 개 됩니다. 100만 개. 이미 H20은 100만 개 정도에 이미 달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다? 예, 이게 신규 주문 가능성이 높을까에 대해서는 좀 의문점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신규 주문 가능성은 상당히 낮다. 왜? 이미 H20도 물론 팔리기는 팔리는데 신규로 하이닉스에 야 이거 우리 HBM 필요해 하지는 않을 것 같다. 왜? 지금 B30으로의 수요가 상당히 몰리고 있기 때문에. 물론 H20도 수요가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지금 대만의 공상 15가 어제입니다. 예, 반도체 공급망 소식통을 인용을 해서 엔비디아가 4분기 차세대 중국용 AI 칩 B30을 출시할 계획이다. 주문량이 지금 거의 120만 개다. 한 개 분기에 120만 개다. 내년 가면은 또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요게 H20하고 비교해서 가격은 더 낮아요. B30이 H20 대비 가격은 더 낮은데 한 10%에서 20% 가격은 낮지만 가격은 한 30에서 40% 정도 낮습니다. 거의 뭐 반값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정도 낮은데 성능은 한 10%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성능 차이는 별로 안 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요 B30의 중국 수요가 지금 상당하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B30은 지금 중국의 여러 고객사로부터 동시에 주문을 받고 있답니다. 동시에 한 기업으로부터 많게는 수십만 개의 주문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떠오르는 이 AI 추론 기능에 적합하다. 지금 요거 학습이 아니라 추론 기능에 적합하다. 그리고 또 가격이 저렴하고 이런 것 때문에 또 중국 사람들은 어쨌든 싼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리고 있다. 오히려 지금 수출이 재개된 H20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가 제작해 놓은 재고만 판매, 그 기존에 있었던 재고가 판매가 끝나면 추가로 아마 H20은 안 팔릴 가능성이, 왜냐하면 한 100만 개 정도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완제품 재고가 한 70만 개가 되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나머지가 완제품이 아니라 이렇게 좀 완제품으로 만들어야 되는 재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재고 나가는 상황 봐가면서 아마 추가로 H20을 아마 향후에 신규 주문할지는 뭐 될 건데 아마 불투명한 상황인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은 삼성전자에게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엔비디아는 작년에 H20에 삼성전자의 4세대 HBM3를 탑재를 했지만 올해 초부터는 H20에 5세대 HBM3 8단을 또 탑재를 하면서 삼성전자가 아닌 SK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의 수혜가 예상이 됐기 때문이거든요. 물론 HBM3 8단도 삼성전자 납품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혜는 보겠지만 그건 이제 약간 이제 불투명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어쨌든 B30의 수요 증가에 상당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전자는 엔비디아는 참고로 여러분 B30을 위한 GDDR7 D램을 삼성전자로부터 요건 전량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전량 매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상당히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부분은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주가가 올라도 걱정, 제가 이렇게 본 주변에 보면 올라도 걱정, 또 내려도 걱정, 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의 구간은 여러분들께서 삼성전자가 우리가 이제 어떤 걸 투자를 할 때, 예, 하락할 수 있는 그 폭, 그 어떤 폭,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폭, 요걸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여러분 삼성전자가 향후의 실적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하락할 수 있는 폭보다 상승할 수 있는 폭, 그리고 상승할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여건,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 훨씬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주가가 조금 올랐다고 해서, 물론 뭐 오른 것도 아닙니다만, 어쨌든 이제 최근 그래도 이제 바닥에서 보면 좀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흔들리거나 이렇다고 해서 절대 같이 흔들리시면은 안 된다라는 걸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